반갑습니다. 틈트미와 알아보는 미국 주식. 오늘은 빌더스 퍼스트 소스를 심층 해부합니다. 이 기업, 아마 이름은 낯설어도 미국 주택건설 시장에 관심이 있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 이름인데요. 바로 미국 최대의 건축자재 공급업체, 말 그대로 업계의 거인입니다. 하지만 이 완벽해 보이는 거인의 청사진 뒤에는 아주 흥미로운, 어쩌면 치명적일 수도 있는 모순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딜레마의 정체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한번 보시죠. 왼쪽은 빌더스 퍼스트소스가 만들어낸 아주 멋진 집입니다. 그들의 성공과 기술력을 상징하죠. 그런데 오른쪽은 어떻습니까? 소비자 리뷰 사이트 트러스트파일럿에서 받은 평점 일 점 칠 점. 등급은 나쁨입니다. 한쪽은 완벽한 이상을 보여주는데 다른 한쪽은 정말이지 처참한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아니, 어떻게 업계 일 위라는 거대한 기업이 소비자들에게는 최악의 평가를 받는 기업 중 하나가 될 수 있었을까요? 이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선 회사가 스스로를 어떻게 그리고 있는지 그들의 공식적인 이야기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는 바로 빌더스 퍼스트 소스가 세상에 들려주고 싶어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기업 보고서에 담긴 완벽한 청사진 함께 확인해 보시죠. 이 지도를 보면 그들의 압도적인 스케일이 그냥 한눈에 들어옵니다. 미국 전역을 정말 촘촘하게 덮고 있는 약 오백구십 개의 지점. 이걸 통해서 미국 주요 시장의 구십이 퍼센트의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건데요. 이건 단순한 공급망이 아니고요. 미국 주택건설 현장 구석구석을 연결하는 거대한 혈관과도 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빌더스 퍼스트 소스는 스스로를 그냥 자재 파는 회사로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주택 건설을 위한 운영체제, 즉 오에스가 되겠다고 선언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컴퓨터를 쓸 때 윈도우나 맥 오에스가 꼭 필요한 것처럼 집을 짓는 복잡한 모든 과정을 자신들의 플랫폼 안에서 전부 해결하게 만들겠다, 이런 야심찬 비전인 겁니다. 이 운영체제는 크게 세 단계로 돌아갑니다. 첫째, 디지털 설계 툴로 시공 전에 생길 수 있는 오류를 원천 차단하고요. 둘째, 공장에서 부품을 아주 정밀하게 미리 만들어서 현장의 변수를 확 줄여버립니다. 마지막으로 필요한 모든 자재를 한 번에 통합 배송해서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거죠. 와, 이론상으로는 정말 실수가 끼어들 틈이 없는 완벽한 시스템처럼 보이지 않나요? 그들의 효율성은 이렇게 숫자로도 증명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보고서를 보면요. 자사의 효율적인 공법을 통해서 약 이십일만 일천 톤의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였다고 주장합니다. 이건 단순히 비용만 아끼는 게 아니라 우리 회사가 환경보호라는 더 큰 가치에도 기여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죠. 이 슬라이드에 있는 숫자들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정시 배송률이 구십 점 구 퍼센트에 달하고 지속 가능한 목재 사용률이나 직원 참여율 같은 지표들도 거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해요.
자, 이 숫자들만 딱 놓고 보면 빌더스 퍼스트 소스는 운영의 모든 면에서 거의 흠잡을 데 없는 완벽에 가까운 기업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보고서에 담긴 이 한 문장은 그들의 자신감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주택건설 산업을 혁신하고 있다. 이것이 바로 빌더스 퍼스트 소스가 세상에 전하고 싶어하는 공식적인 이야기의 정점입니다. 자, 하지만 지금부터 우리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들어볼 겁니다. 이제 분위기를 백팔십 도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화려하게 포장된 기업의 청사진에서 한 발짝 물러나서 그들의 서비스를 직접 경험한 고객들이 마주해야 했던 냉혹한 현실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레베카라는 한 고객이 남긴 리뷰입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피하세요. 이 한마디가 우리가 방금 전까지 봤던 그 완벽한 기업의 이미지와는 얼마나 다른 경험을 담고 있는지 느껴지시나요? 과연 이 목소리는 그저 소수의 불만에 불과한 걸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차트를 한번 보시죠. 트러스트 파일럿에 올라온 리뷰의 무려 칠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네 명 중 세 명이 최악의 평가인 별점 일 점을 줬습니다. 반면에 긍정적인 오 점 리뷰는 단 십사 퍼센트에 불과해요. 이 압도적인 수치는 이건 몇몇 불만 고객의 문제가 아니라 회사 서비스 시스템 전반에 아주 심각한 균열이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이 기업이 가진 거대한 간극을 목격하게 됩니다. 왼쪽은 보고서에 버젓이 쓰여있는 그들의 약속, 탁월한 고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한 고객이 실제로 겪어야 했던 구 개월간의 끔찍한 경험이죠. 이게 과연 같은 회사에서 나온 말과 행동이라고 믿을 수 있을까요? 문제는 때로 극단으로 치닫기도 합니다. 한 고객은 우리 돈으로 일억 원이 넘는 창문과 문을 주문했는데 구 개월이 지나도록 제품을 제대로 받지 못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사실은 뭔지 아십니까? 회사의 대응이 문제 해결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 고객을 상대로 변호사를 고용하는 법적 대응이었다는 점입니다. 수많은 부정적인 리뷰들을 분석해보면 공통적인 패턴이 발견됩니다. 엉망인 품질 관리, 뒤죽박죽인 배송, 그리고 최악의 소통 부재. 심지어 비싼 프리미엄 제품값을 받아놓고 저급 자재를 보냈다는 주장까지 나옵니다. 바로 이 공통된 불만들이 모여서 그들의 일 점 칠 점짜리 평점이라는 냉혹한 현실을 만들어낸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두 개의 완전히 상반된 이야기를 종합해봐야 합니다. 도대체 왜 본사에서 그리는 그 완벽한 청사진과 실제 고객이 마주하는 냉혹한 현실 사이에는 이토록 엄청난 간극이 존재하는 걸까요? 바로 이 간극의 원인을 이해하는 것이 이 거인의 딜레마를 푸는 핵심 열쇠가 될 겁니다. 과연 무엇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몇 가지 가능한 원인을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본사의 완벽한 운영체제 전략이 오백구십 개나 되는 현장 지점에서는 전혀 작동하지 않는 실행의 격차일 수 있고요. 둘째, 너무 급하게 인수합병으로 몸집을 불리다 보니 각기 다른 시스템과 문화를 통합하지 못해서 품질 관리가 무너지는 규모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보고서에는 고객 우선이라고 멋지게 써놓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무시되는 문화적 부조화나 고객 만족도와는 상관없이 오직 판매 실적에만 보상이 쏠리는 인센티브 불일치 문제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결국 우리는 마지막 질문에 도달합니다. 빌더스 퍼스트 소스는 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주택 건설의 미래를 이끄는 혁신가일까요? 아니면 너무 커져버린 나머지 스스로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기초부터 균열이 생기고 있는 거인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어쩌면 미국 주택 건설 산업 전체의 미래를 보여줄지도 모릅니다. 오늘 살펴본 심층 리포트가 투자의 기준을 잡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더 날카로운 토론은 오디오 팟캐스트 본편에서 이어집니다. 궁금한 기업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